그리스도 중심으로 성경을 읽자. 샬롬, 날마다 말씀으로 살아가길 소망하는 충현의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세 번째 주로 출애굽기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창세기 마지막 장에서 한 페이지만 넘기면 바로 출애굽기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는 400년이라는 긴 세월이 흐릅니다. 애굽으로 이주할 때 70명 정도였던 이스라엘, 즉 야곱의 가족은 400년이 지나는 동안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불어나 이스라엘 민족이 되었습니다. 애굽 왕은 계속 번성하는 이스라엘을 위협 대상이라고 판단해 노예로 부리던 그들을 더욱 핍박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께 부르짖었고 여호와 하나님은 자신이 세운 언약을 기억하여 모세를 이스라엘 민족을 구할 사람으로 보내십니다. 그러나 모세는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가며 이의를 제기합니다. 모세는 자신이 누구이기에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고 나오겠느냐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누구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며 내가 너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한다는 사실이 중요하다며 자신이 부른 모세를 설득하십니다. 모세는 아론과 함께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애굽에서 끌어내어 노예의 삶에서 벗어나게 하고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게 하고 싶으셨습니다. 그러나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을 순순히 내보내지 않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려서 바로와 애굽 신들에게 전쟁을 선포하고 결국 승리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을 탈출해 광야를 지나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첫 목적지인 시내산에서 하나님은 모세와 언약을 맺으십니다. 시내산 언약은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간의 관계를 풍성하게 하려는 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세우시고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이 정하신 율례를 받아들임으로 하나님의 왕 되심과 그분의 통치를 인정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성막을 어떻게 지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주십니다. 성막은 하나님이 머무시는 곳이며 동시에 하나님과 그 백성이 만나는 곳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자기 백성 가운데 머무셨지만 죄인들을 보호하기 위해 거룩함에 따라 성막 구조를 구분해 경계를 분명히 하셨습니다. 성막은 새로운 출발을 의미하며 이스라엘을 통해 새로운 인류가 시작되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성막에서 모세를 만나고 자기 백성들을 위한 가르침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성막이 새 창조를 의미한다면 성막에 관한 하나님의 계획이 선포되자마자 또 다른 타락이 뒤따르는 것 또한 당연했습니다. 천지 창조에 이어서 아담과 하와의 타락이 등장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거하실 성막 대신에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는 행동을 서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족장들과 맺은 언약을 지키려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모세의 중재에 힘입어 하나님은 언약을 다시 맺으십니다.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시겠다고 다시 한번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은 성막 건축이 마무리되면서 함께 성취됩니다. 사랑하는 충현의 모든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는 우리 모두가 말씀을 즐거워하기 원합니다. 매일 말씀 읽기를 통해 예수님이 주시는 지혜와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